안녕하세요. 독학구단 바둑입니다. 오늘은 한큐바둑 팔 단전 스물아홉 번째 대국 백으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지난 대국에서 제가 이겼으면 구 단 승단인데 아쉽게 지면서 네, 이번 대국 이기면 구 단 간 줄 알았는데 두 판 이겨야 되더라고요. 일단 이번 대국 최선을 다해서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늘면은 흑이 여기로 머리를 세우겠죠. 차라리 어차피 이쪽 흑돌은 살았으니까 여기 그냥 두 번 치고 거북등 주는 거는 너무 극단적인가요? 일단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거 죽이기 전에 귀로 받으면은 살려가지고 쭉 연결시켜서 살리고, 변 쪽으로 받으면 귀에서 살고 버리려고 했는데 귀에서 받았네요. 그럼 좀 살려야 되는데 살리긴 좀 싫었거든요. 원래 변 쪽으로 받아주길 바랬는데 제 뜻대로 안 됐습니다. 일단 한 칸 뛸까요? 저 치면은 두 점머리 때릴 것 같은데 한 칸 뛰고, 이제는 이거 살려나오는 게 아주 좋은 자리라서 흑이 때리면 뭐 끊거나 호구 치거나 해버려도 좋고요. 끼어 있겠다. 끼우면 일단 살리고. 재밌게 됐습니다. 일단은 두 점머리 때려보죠. 끊으면 바로 돌려쳐버리니까 흑도 한 칸 뛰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때 살리고 늘고 치열한 신경전이네요. 흑도 제가 봤을 때 예, 한 칸 뛰는 수밖에 없는데요. 고민을 했네요. 그 다음에 끊는다. 이으면은 여기 단수 쳐서 활용하겠다는 뜻이고, 그럼 뭐 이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단수도 아껴놓고 그냥 밀었을 때 백이 여기 약점 때문에 좀 받기가 힘들다는 건가요?
자, 찌르면은 어떻게 받을까요? 흑이 바로 막는 거는 저도 단수 치고 끊고 먹어버리는데요. 찔러도 바로 단수 치고 제가 먼저 갑니다. 어떻게 받... 어? 요거는 단수 치고 이거 살려야 되잖아요. 쭉쭉 치고 나오겠다는 얘기입니다. 일단 치고 나오고 이거를 그냥 나올지 치고 나올지가 좀 고민인데요. 이걸 그냥 나오면 이제 빵 따냄 주는 게 너무 커서 계속 신경을 써야 되니까 어차피 저 다시 돌아가서 지켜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를 쳐놓고 이제 빵 따냄 때리는 건 여기 단수 한 방 맞으니까 두렵지가 않고요. 흑이 나와야 되는데 그때 치고 지키면 빈 삼각 형태라 빵 따냄이 위력적이지 않다고 봤는데 흑은 일단 이걸 맞는 선택을 했네요. 아, 흑 생각도 일리가 있어요. 지금 이걸 맞아도 백이 어차피 여길 나와야 되는데 여길 나오고 여길 지켜야 되거든요. 그때 두 점 빵 따내겠다. 그렇네. 여기서 그냥 이거 이어서 빵 따냄 교환하는 것보다 어차피 맛보기잖아요. 여기랑 여기랑. 나중에 백이 여기 단수 쳐서 활용하고 싶을 수도 있으니까 이거 이어서 빵 따냄 교환 안 해놓고 이 자리 젖혀가는 게 정수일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그냥 바로 잡아버렸고요. 여기 잡았으면 이제 저는 여기 단수 치는 교환으로 아낌없이 들어갑니다. 이거를 아낄 필요 없을 것 같고, 요거 잡은 게 이제 그렇게 크지 않은데요. 어차피 이 두 점이 제압돼 있는 상황에서 집으로 열 집인데 저 여기 끊어 먹으면, 아니면 여기서 더 크게 쉬어가는 건 조금 욕심일까요? 일단 끊어서 먹으면 저는 엄청 만족인 것 같아요. 좌악이 취해가지고 요 바꿔치기는 백이 좋다. 늘었을 때 젖히면 또 젖혀 나오니까 이거 한 칸 띈 건 흑 살리겠다는 얘기인데 좀 무겁지 않나요? 계속 줄곧 시달리게 되면 또 좋지 않은데 예, 손 뺐습니다. 요 백도를 좀 공격 가보겠다. 일단 다가와서요. 뭐 여기 붙여가지고 연결하자는 거 있으니까 이쪽 모양 키우면서 좀 살려보겠다.
이걸 치받으면은 흑이 막아주기만 하면 바로 넘어가 버리고 싶은데 치받았을 때 늘 것 같아요. 그럼 찌르는 건 이제 백이 이득이긴 한데 요걸 다 버텼을 때 안에서 살 수 있는지 그거는 조금 고민해봐야 됩니다. 붙이는 수가 저한테 고민을 안겨주네요. 좀 생각을 하게 하는데 일단 가만히 받아두겠습니다. 이제 치받으면 이제 이쪽 지켜야죠. 내리던지 나오든지. 그래놓고 여기를 뒀어요. 그러면은 뭐 여기 접수해버리고 싶은데요. 붙여가지고. 접수가 된 건지는 모르겠지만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졸기 시작입니다. 막는 수의 메리트 느꼈던 것 같은데 그렇게 큰가요 그게?
하나, 둘,
여기 그냥 한 번 더 지켜도 가치가 충분할 것 같아요. 이, 이쪽이 두터워서 흑한테 활용당하는 게 싹 다 없죠. 흑은 이제 여기 내리는 것까지가 선수란 건데 그렇게 큰지는 모르겠습니다. 작진 않은데 자,
하나, 둘, 셋, 넷,
일단 다가와서 귀에서 만내는 게 있으니까 받아주면 또 여기 들어갈 생각도 있어요. 이거 들어왔을 때 잡을 수 있니? 하고 저 있는 거. 백이 좀 지켰, 지켜가지고 흑이 그냥 이렇게 두면 백이 중복이다 이런 뜻이네요.
하나,
여기서 성공한 것 같아서 좀 두텁게 바둑을 받아주고 있습니다. 쉬워가지고 안 지켰으니까 붙였을 때 맛은 굉장히 있는데요. 당장 뒀을 때 어떻게 둘지. 가만히 들면 젖혀있기만 해도 사니까 어, 치받았는데 이걸 이제 변을 받아주면 귀를 지압하겠다는 건데 그렇게 안 둬주죠. 늘거나 붙이거나
둘, 셋, 넷, 다섯,
그냥 느는 게 낫겠네요. 늘고 입구자 정도거든요. 거의 입구자 지켜야 될 것 같은데 붙이면 너무 알기 쉽게 산 것 같아요. 이쪽 끊어 먹는 거는 끊고 이쪽 뚫는 게 있어서 흑이 안 되죠. 뒤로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은 흑이 여기 또 지켜야 돼요. 선수로 키에서 아주 잘 살았다. 그리고 이쪽 한 칸 뛰거나 뭐 이런 데 뛰거나 해서 여기가 또 상호, 상호간에 좋은 자리 같네요. 백 모양을 키우면서 내리는 수 받아줄까요? 받아주겠습니다. 요거는 이쪽도 젖혀 있는 거 있으니까 흑이 먼저 내렸네요. 어, 그리고 지금 여기는 받을 형세가 아니다. 그런 판단인데 그럼 일단 끊어서 수를 내보러 가겠습니다. 이 선으로 기겠다는 거네요. 쭉쭉쭉 쭉쭉쭉쭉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 선으로 기게 할지 여기를 밀고 늘 때 단수를 치는 걸 할지. 여기가 흑이 두터우니까 이렇게 백이 벽 쌓아도 조금 그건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요. 이거 단수 치는 게 엄청 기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그전 하나 밀어놓고 거의 이어야 돼요. 네. 또 밀어면 젖히고 이 단 젖히는 게 아주 좋은 자리라서 흑이 거의 받아야 될 것 같은데요. 이 돌 공격 안 되겠죠? 이쪽도 뚫려 있고 중앙도 워낙 넓고. 바둑이 재밌습니다. 그래요. 받아두는 게 정상이죠. 이제 뭐 한 칸 뛰든가 해서 지키면은 충분할 것 같은데요. 여기 백돌이 오면서 건너붙이는 거 이런 거 생겼거든요. 이 흑돌도 완전하진 않다. 자, 갈라 나오거나 건너붙이거나 이렇게 싸우면은, 그리고 뛰면서 이쪽 백 세력은 엄청 두터우니까 여기로 자연스럽게 연결해서 가겠다는 거죠. 연결고리가 이쪽도 있고 이쪽도 있고, 여기 뛰면서 이쪽 연결고리 노리면서 이 흑돌의 간격도 노리겠다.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그게 저의 뜻입니다. 그래요. 이거는 지키면서 지금 공격 앞길 좀 막아보겠다는 건데, 일단 붙이는 수가 너무 보이네요. 눈목자 사이니까 넓잖아요. 여기가 급소예요. 젖히면 백이 이 자리 뒀을 때 흑이 넉 점 떨어지는 것 때문에 받기가 참 애매합니다. 백이 양호가 되면서 엄청 두터워지니까 흑이 거기로 받은 건데 백도 이어서 이제 여기 젖힌 힘은 흑이 없어졌죠.
하나,
흑은 여기 나와서 끊는 게 강력해야 되는데 솔직히 이렇게 된 마당에 이거 버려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치받아서 두면 지금 흑이 여기 단수 쳐야 되는데 이 수 자체가 좀 손해입니다. 백 여기 찌르고 먹여칠 때 흑이 따내면서 이거 단수 내야 되는데 지금 이걸 쳐놓으면요, 제가 바로 먹여치고 돌렸을 때 흑이 한 수예요. 그래서 흑이 여기 받아야 되는데, 네, 여기 받았잖아요. 그럼 솔직히 어, 이거 수상전이긴 한데 그냥 이거 지금 수상전인데 제가 버려도 좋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제가 어떻게 둬도 좋아서 너무 헷갈리네요, 이게. 내려서 버려도 좋을 것 같고
두 번 남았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이쪽으로 내리면 젖혀 있는 거 있으니까 여기로 내릴까요? 젖혀 있는 거 하면은 귀 사활 걸리니까 좀 피곤하거든요. 흑이 호구면 칠 수도 있고 젖혀 있는 다음에 여기 호구 칠 수 있고 하니까 이거 이제 이어서 여기 약점 지키고 백 잡으러 가야 되는데 자체로 바깥 공배 세수에 그냥 조여서 제가 그냥 제일 쉽게 둬서 이거 버리고 뒤로 넘어가도 제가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래서 흑이 이제 여기 넘겨줄 순 없다. 연결시켜주는 건 이거 잡아도 재미없다. 일단 젖히는 교환 했는데요. 이으면은 그냥 단수 치고 이거 먹었을 때 이 백돌이랑 수상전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눈에 보기에도 흑이 잡는 것보다 백이 잡는 가능성이 많아 보이죠. 야, 이렇게까지 뒀다? 그럼 이거 단수가 기분이 좋아요. 이제 빈삼각 모양 둔 거잖아요. 제가 단수 쳐줬으면. 이 상황에서 여기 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상하죠. 그 다음에 여기 끊어 먹어서 두면은 일단 내려서 차단까지 어, 이렇게 해서 흑이 잡긴 했습니다. 근데 후수로 잡았고 제가 선수를 빵 따내면서 넘어가서 그리고 여기 단수까지 하나 쳐서 요거는 잡혀도 흑이 망했다. 그리고 차단까지 가면 이거 살릴 수 있습니까? 지금 위로 젖혀도 흑이 답이 없을 것 같은데 그냥 끊어줄까요? 위로 젖혀서 참교육 들어갈까요?
하나, 둘, 셋, 넷.
예, 참교육입니다. 불리하다고 해서 무리수를 둘 때 물러서 주는 거는 기백이 아니다. 자, 호구 쳐서 이제 전체를 죽이고 돌을 거두겠다, 그런 뜻이네요. 그래요. 백집지나 한집지나 똑같으니까 흑은 이쪽 깨면서 승부를 걸어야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일단 쉬어가지고 공격 가보겠습니다.
여기 하나 들여다보고, 이거 지금 흑이 끊는 거 보고 있으니까 활용을 하나 해보겠습니다. 당장 못 끊지 하고 붙여서 오네요. 이거를 제가 꼭 받아줘야 될까요? 여기 나와서 끊어버리면 어떻게 두겠다는 얘기일까요? 자, 끊었습니다. 잠깐만, 이거 찌르면, 아니 이어도 되잖아요.
하나, 둘, 셋,
이어도. 찌를 필요 없이 이으면 호구 쳐서 여기서 돌 걷었습니다. 네, 전래 선생님 모셔왔는데요. 어, 제가 유리한 줄 알았는데 불리했었네요. 여기서 이거를 제가 정확히 모르니까 어떻게 뒀어야 되는지 보겠습니다. 여기까지 문제 없었거든요. 아, 역시 늘어야 된다. 입구자 두고, 아, 이렇게 씌워서 흑 있게 하고 싸우면은 단수 맞는 거 그렇게 안 아프다. 예, 다음부터는 인공지능 선생님 가르침대로 이렇게 한번 둬보겠습니다. 입구자 두고 오 번으로 씌워가는 게 좋네요. 저는 뭔가 여기 꼬부려짐 당하고 단수 맞는 게 싫어서 이쪽부터 뒀는데, 흑이 여기로 받으면은 이제 뭐 아낌없이 버리고 이렇게 살겠다. 이 간격 그렇게 대단하지 않으니까 이런 거였는데 흑도 이쪽으로 받았고, 이걸 살리면서 제가 좀 안 좋아졌네요. 아, 그러니까 이게 별로 살릴 돌이 아닌데 그냥 여기서 젖혔어야 됐나요? 귀로? 밀었어야 됐나요? 위로? 인공지능의 가르침은 역시 젖혔어야 된다. 복귀하고 나면 참 잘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 별로 안 커 보이는데 실전 대국에서는 참 커 보였습니다. 이렇게 두면은 지금도 이 간격이 대단치 않아서 제가 처음에 붙여간 그 의도대로 됐네요. 육십 대 사십으로 제가 유리한데 이걸 살려나온 거는 조금 무거웠다. 아, 그리고 이어서, 아, 이게 실수네요. 이어서 백이 곤란하다는 거네요. 일단 이거 끊었을 때 이어주는 거 당하는 게 백이 자체로 당한 건데 그냥 여기로 나와야 된다. 지금 빨리 나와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백이. 근데 이으니까, 이으니까 여기서 흑이 잘 뒀으면은 제가 안 좋았던 건데 흑이 어떻게 뒀어야 됐나요?
아, 쌍립 썼으면은 모양이 흑이 깔끔하고 여기가 백 약점 때문에 여기 깔끔히 틀어막히는데, 아, 쉽지 않다는 거네요. 아, 딱 봐도 백이 안 좋아 보입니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근데 여기서 흑이 느니까 요거는 저도 찔러 나오면서 좀 괜찮아졌는데, 하, 고민하던 수 이게 안 좋았어요. 이게 안 좋았으면 욕심이었습니다. 그냥 나와야 된다 얘기네요. 그냥 나오고 이렇게 둬야 된다. 근데 이걸 두고 저는 단수 쳐서 좋다 생각했는데 어차피 이걸 못 살리니까 이거 친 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하고 나왔는데 승률이 일 퍼센트입니다. 여기까지 먹혀서 이거 잡은 것도 저는 안 좋다고 봤는데 한 수의 가치가 있네요. 왜냐면 백이 살리는 게 선수니까. 저는 여기서 제가 좋다고 생각했는데 완전 오판이었습니다. 근데 흑이 이거 살린 건 진짜 이상했죠. 원래 이제 끼워져서 죽는 게 있으니까. 근데 이거 넉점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굳이 왜 이걸 이렇게 무겁게 살렸을까? 여기부터 이제 백도를 노려갔으면 이 중앙 거북등하면서 두터움을 쌓은 흑도를 이용해서 이 백도를 노려갔으면 흑이 주도하는 바둑인데, 예, 제가 여기 이렇게 처리해가지고 조금 괜찮아졌습니다. 근데 아직도 흑이 좋고요. 역전한 부분은 네, 여기서 확실히 잘 된 것 같아요. 귀에서 산 거 좋았고요. 네, 흑이 여기 끊겨가지고 이러니까 이제 아직까지 흑이 좋긴 한데, 와, 여기서도 흑이 좋아요. 지금 냉정하게 보니까 백진이 많지 않아서 이게 그렇게 크지가 않으니까 흑이 좋네요. 아, 근데 여기서 역전했습니까? 네, 그쵸. 이, 이 상황에선 제가 완전 좋다 생각했는데 이거 능수 이상했죠. 단수 맞고 잡았는데 이건 망했습니다. 흑이 잡고도 망했고, 저 내리니까 요게 완전 백포희망으로 들어와가지고 순식간에 이제 바둑이 끝났는데요. 제가 전래 선생님한테 복귀를 받으려면 포인트를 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포인트가 쌓는 게 이제 출석하고 바둑 두고 하면 주는데, 어쨌든 포인트가 나가니까 복귀를 안 할 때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워낙 유리하게 그냥 시종을 다 압도하면서 이겼다 하면은 뭐 큰 실수도 없었던 것 같고 궁금한 데도 없고 하면은 복귀 안 하는데, 이번 대국 그런 것 같아서 복귀 안 하려다가 해봤는데 어, 역전승이었네요. 역시 인공지능의 감각이랑 좀 사람의 감각이랑 다를 때가 있는데 제 형세 판단 능력에 약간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약점인 것 같고요. 어쨌든 여기서 좀 수읽기 싸움으로 해가지고 역전해서 이겼습니다. 네, 다음 판 이기면 구단 가는데 다음 판도 꼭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번 대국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